부엌에서 요리할 때늘 그릇과 조리도구가 뒤섞여 고민이 많으셨을 겁니다. 나는 요리를 좋아하지만 기름 튀는 후처리나 세척이 스트레스가 되곤 하죠. 특히 후라이팬이 오래된 것이라면 음식이 잘붙고 맛도 떨어지는 경험이 많았을 겁니다. 이런 문제 덕분에 요리하는 즐거움이 줄어들기도 한다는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그런 고민을 단번에 해결해줄 수 있는 게 이번에 소개하는 프라이팬 세트입니다. 테팔 인덕션 매직핸즈 스테인리스 프라이팬 세트는 고급스러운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음식이 잘붙지 않아 조리 후 세척이 편리합니다. 또한 교체 가능한 핸들 덕분에 보관시 공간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인덕션과 가스레인지 모두 호환되기 때문에 다양한 요리 스타일에 적합해요. 게다가 열전도율이 높아 조리 시간이 크게 단축되죠. 리뷰를 보면 이 제품을 사용하고 난후 요리의 질이 확실히 올라갔다는 반응이 많아요. 평균 별점 5점을 기록하고 있는 제품으로 2,000명이 넘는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기름이 훨씬 덜 필요하다, 는 평이 많아 건강한 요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부엌에서의 고민을 해결하고 싶다면 이 프라이팬 세트를 고려해보세요. 요리할 때의 편리함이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주고 더욱 맛있는 음식을 요리할 수 있게 도와줄 것입니다.